먹으면서 봐요.
아, <laughs> 야, 초화랑님 만났다. 님 초스카이 씹혔어요. 오, 안 앉았어. 오, 왜 맞아? 왜 맞아? 왜 맞아? 아이고. 야, 콤보 봐. 미쳤다. 삑사리가 났지만
콤보 디그크.
콤보 독특하다. 어우, 아, 이렇게 왜 이래. 오케이. 어우, 재밌는 한 판이 되겠는데요? 엄청 잘하시거든. 어쨌든 화랑은 가위바위보 싸움이니까 한 대면 된다. 촉! 와이씨! 내 짠소리 날 방해했어. 아, 죽었다. 오! 제발요.
죽었.
<laughs>
Question mark.
야, 이 뭐야 이거.
What?
가끔 이럴 때가 있어. 끝났죠? 어? 어우, 야, 이씨. 마지막 안 나갔어.
Round 4.
아, 이걸 맞아버려. 어? 콤보 삐사리. 오케이. 아, 내가 너무 아픈데?
압박 걸릴 때 초코 비슷한 걸로 개기던데.
톡? 이거 안, 사이드킥하고 앉을 것 같아. 아우, 나 파크 썼는데. 죽었다. 야.
Round 2.
저거로 굉장히 압박 잘 거신다.
와, 일단 저건 무슨 콤보냐?
오, 버텼어. 팽? 팽을 안 치네. 오, 짠손을 써? 오, 위험했다. 이거 안 질 것 같아. 아, 뭘 앉아, 씨. 뒤로 빠졌구만. 죽었네. 어? 개꿀? 잡았다. <laughs>
Round 3.
조스카이. 아, 조스카이 안 나갔어.
아이고 키키키으.
나이스. 초화랑님 지금 실수가 좀 많아요.
끊으실라 그랬던 거 같은데.
왼어퍼로 마무리. 마무리 안 되고. 안돼, 제발요. 제발요. 짠손. 아이. <laughs> 세게 때릴걸. 아.
캔.
와. 조스카이 나오겠지? 아, 들기 못했어. 왜? 뭐하니? 빡대가리니? <laughs> 두 판도 이렇게 지면 어떡해.
키키키으.
아, 오케이.
태권전노?
오, 어디 가니? 안 돼. 큰일 날 뻔했다. 오, 위험했다. 오, 위험했죠? 오.
샤오유 공항 마냥 피하네.
와, 뭐야, 방금. 막았는디? 톡! 이게 안 죽나?
Great.
<laughs> 이게 안 죽는다고?
Round 2. Fight.
불과자. <laughs> 그렇지, 이건 너무 도박이었어. 오, 위험했다. 오, 아깝다. 땅.
무리수였다.
무리수 인정합니다. 이런 분은 cutback 쓰면 절대 안되고 찍고 오케이.
KO. Round 3. Fight.
무난하게 벽으로 보냅니다. 약한 걸로 때리고. 자, 이제 cactus를 안 썼으니까 cactus 써주면은 걸리죠.
맞다, 지루하지.
톡!
나 비포 찍었어요.
KO.
아, 진짜요? 아우, 축하해요. 근데 화랑이면은 의자단까지 가야지.
조용히 해.
<laughs> 아우, 아주 거센 친구야. 아이고, 아깝다. 아, 아깝다. 자, 한 번 더. 아, 죽었다.
백대시 보수.
톡! 아, 이거 앉았어야 되는데. 오메. 아이고, 크라센트라네. 너무 욕심 부렸다.
화랑 밀어라니.
아이고. 도스머니 어서와요. 아, 짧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이분도 캐릭터 쓰기 시작하죠, 이제? 삽된 거지.
후 빙부 찍고 왔네요.
한 번 더. 톡!
야, 압박 느꼈네 서로.
아이고! 콤보 들어가죠. 아, 아까는 제가 3빵이었는데 이번에 내가 3빵 당하게 생겼네.
Fight.
오, 이거 막히면은 왼풀 들어가거든요. 야, 이걸 비벼. 와, 잘했다. 콤보 봐. 카운터 잡기. 아.
와, 어떻게 알았지? 와, 써버리시네.
사람은 밥을 먹어야 해요 키키읒.
레이저 없고. 한 대만 맞아줘요, 제발. 야, 씨. 또. 하! 빡대가리냐, 진짜? 또 지냐, 이걸? 이렇게? 초스카이 드시면 어떡해?
저분 누구지?
나도 썼어, 초스카이.
초화랑이.
아, 안 앉았어.
들어본 적 없는 네임드네.
초화랑님 네임드, 화랑계에선 유명한 분이죠, 네임드로. 어퍼. 우와, 아깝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화랑계에서는. 방금 띄울 뻔했어. 아, 사실 원원 했는데 백두산이 삑사리로 나갔네.
어머. 초스카이 자결한다.
아, 개개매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얼었다, 내가. 아. 자, 2대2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3판 2선승. 아, 좋아. 좋긴 뭐가 좋아. 아, 찍고 호민기 하시는구나. 아이고, 실수. 와, 이건 안 앉았어? 방금 초스카이 필살기. 오, 위험해. 끝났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겨우 이겼죠? <laughs> 스킵. 아, 저 원래 12시까지 하기로 했었는데, 예, 이렇게 됐네. 고생하셨습니다.
멋있다.
깔끔하게 끝났네요. 어우.